동양교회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묵상하기 전에 저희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일어나게 해주시고 또 오늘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읽을 말씀은요, 요한복음 8장에서 또 9장 말씀인데요. 이 가운데 제가 9장, 요한복음 9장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상으로요, 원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1절 말씀인데요. 너무 길어가지고요. 먼저 제가 묵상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묵상한 다음에 이 9장에 있는 내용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9장 내용은요, 예수님께서 한 눈먼 자를 치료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 눈먼 자는 날 때부터 눈먼 자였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 만났습니다. 그 사람 만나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땅에 침을 뱉어 흙을 기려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물에 가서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 7절에 말씀 나오는 대로 그 눈먼 자를 그 얼굴을 씻고 눈을 씻고 밝은 눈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 다 놀랬죠. 사람 어떻게 해서 이 눈먼 자를 다시 보게 됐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 맹인자였던 그 사람이 설명합니다. 우리 11절의 말씀 보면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고 대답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그러나 계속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바리새인들 절대로 믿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한다면요. 우리 13절에 읽게 되면요. 또 13절에서 34절 그 내용이요. 바리새인들 똑같이 반복해서 이가 어떻게 해서 또 누구에게 치유받게 되느냐 물어보고 의심 가운데 계속 물어봤습니다.
16절에 보면요, 종교적인 질문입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라 하며, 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또 18절에 보면요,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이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면서 부모님들 불러서 확인해달라고 했습니다. 또 24절에 보면요, 또 맹인을 불러서 또 의심하면서 어떻게 해서 죄인된 사람이 이런 일이 할 수 있느냐 물어보고, 또 27절에 치료받았던 사람이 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고 하니까. 그렇게 물어볼 때 바리새인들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냐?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그렇게 대답하죠. 바리새인들 자기 뿌리 대해서, 자기 조상 대해서 자랑스러워해서 또 34절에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었습니다. 이 반응을 보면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누구시고 예수를 또 거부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종교의 시스템이 있거나 아니면 예수님 하나님 아니라고 하거나 내 조상들 믿었던 신들이 더 의지하고 자기 또 자존심도 찔리고 교만 때문에 믿지 않으려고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는다는 게 육으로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저희 눈을 뜨게 했습니다. 이 사실 자체, 이 사실은요, 은혜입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입니다. 바리새인들은 41절 나오는 대로 자기들 본다고 했습니다. 지식이 있었고 종교가 있었고 또 뿌리도 또 있었지만 사실은요, 자기들은 메시아, 자기 눈 앞에 있어도 메시아 보지 못했습니다. 구세주를 보지 못했습니다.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교만 때문에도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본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적으로 많이 발전돼 있고 정보가 훨씬 많은 세대에 살고 있고 자기 자신을 더 믿고 건반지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보고 정신 나갔다고 하고 어떻게 해서 우리가 구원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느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왜 교회를 가냐, 왜 바보같이 성경을 믿느냐, 왜 이 말씀 어떻게 믿고 의심하면서 조롱합니다. 이 십자가 사건, 특히 십자가 사건, 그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말 안 되는 사건이고, 예수 하나님이다, 우리 죄 위에 죽으셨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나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은 이해하는 것은 육으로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 눈을 뜨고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저희를 믿습니다. 말씀해 보면요, 고린도 전서 1장 23절, 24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미련한 것이고 거리끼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 믿는 자에게는 무엇이죠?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 때 다시 한번 이 진리 선포합니다. 예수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묵상을 마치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고백할 수 있을까요? 25절에 맹인이었던 사람이 고백합니다. 사람들 다 의심했죠? 사람들 어떻게 해서 고치게 됐죠? 어떻게 해서 치료받게 됐죠? 이 누구에게 치료받게 됐고, 그 눈먼 자는, 그 맹인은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예수 귀로 들었지만요, 사실 예수 대해서 많이 몰랐어요. 근데 한 가지 제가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 맹인은 이렇게 대답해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다 이해하지 못해도 이 사실 알고 계시죠? 우리도 예수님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있지만요, 많은 분들 아직은 예수 대해서 배우고 있고 말씀도 지금 배우고 있지만요, 우리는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희들에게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다 이해하지 못해도요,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내가 보지 못했으나 오늘은 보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몰랐지만 내가 지금 압니다. 내가 이 은혜를 전에는 몰랐지만 나는 오늘은 이 은혜를 경험하고 내 은혜대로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요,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깊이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전에는 거리꼈던 일이고 미련한 것이었지만 우리에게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에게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오늘 묵상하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전에는 나는 보지 못했으나 오늘 제가 보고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은혜입니다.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 마치면서 찬송가 제가 같이 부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찾으시고요. 305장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찬송가입니다. 305장 아니면 405장, 옛날 찬송, 통일 찬송 405장입니다. 저는 특히 한어로 이렇게 번역될 때 한어 찬송가 이 말은 나오지 않지만요. 영어로 이렇게 되면요. 나는 전에 blind, 나는 전에 맹인자였으나 나 지금 봅니다. 여기 이 찬송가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Amazing Grace, how sweet this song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전에는 나는 정말로 방황하고 있었는데 but now I'm found. 근데 주님은 나를 찾았고 I was blind. 나는 눈먼 자였으나 맹인자였으나 but now I see. 나는 지금 봅니다. 이 찬송가 부른 다음에 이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같이 부를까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4절 부르겠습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전에 못 봤습니다. 전에는 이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말씀 거리낌 되시고 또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요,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아버지 사건, 또 예수님, 또 하나님 말씀은 저희들에게 생명이고 영입니다. 저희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난 주간 들어가면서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이 십자가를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 사랑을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